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안녕하십니까? 대학병원에서 이제 만 18년째 근무하고 있는 RNJIYA입니다. 두 달만 더 지나면 유튜브를 시작한 지 벌써 만 2년째가 되고 이번 편은 100번째 영상이 되네요. 어느새 구독자는 4만을 넘어 있고요. 열심히 한 만큼 좋은 말씀으로 응원해 주시며 유튜브를 계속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1분 1초가 아까운 병원 업무 속에서 preceptor는 너무 바쁘고 신규 선생님들은 어느 누구에게도 물어보기 어려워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간호사 인력으로 모든 것을 메꾸려는 병원의 업무 시스템으로 파생되는 태움이라는 것이 마치 모든 간호사로부터 발생된 문제인 것 마냥 떠들어대는 것이 너무 불편했어요. 그것을 조금이라도 깨부수려면 뭐든 좀 더 잘 알고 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 과정을 제가 조금이라도 앞당겨 드릴 수 있다면 정말 감사한 일이고요. 자, 100번째 영상을 만든다고 하니 감회가 새로워서 서론이 좀 길었네요. 오늘도 어김없이 저는 저의 갈 길을 가보겠습니다. Dressing 3편까지 병원에서 쓸만한 거의 대부분의 건조 습윤 Dressing 재료를 진행해 보았어요. 오늘은 예고해드렸던 옵사이트 픽싱롤 테가덤 하프트와 반창고라고 하죠. 테이프 종류와 스테리스트립까지 진행해보죠. 옵사이트는 OP site로 많이 부르죠. 수술을 operation, 약자로는 OP로 부르고 수술 부위를 OP site라고 하죠. 수술 후 드레싱을 붙인 후에도 절개 부위를 볼 수 있으면 좋겠다 하면서 만든 제품이라서 이름도 옵사이트라고 하네요. Fixing roll은 만든 업체마다 이름을 살짝씩 다 다르게 하는데요. 픽스롤, 웰픽스, 롤 반창고, 픽소물, 몰픽스, 슈퍼픽스, 하이픽스 등등 여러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옵사이트와는 다르게 불투명한 부직포 비슷한 재질이고요. 옵사이트와 fixing roll 모두 두루마리처럼 생겨서 칸칸이 잘라서 사용해야 하죠. 이 옵사이트와 fixing roll은 준비해 놓는 팁과 Dressing 시행자에게 전달해 줄 때의 팁이 있는데요. 우선 이 롤들은 한 번에 떼어낼 수 있는 좁은 것도 있지만 넓은 것도 있어요. 대부분 가운데 부분을 뗄 수 있게 만들어져 있는데 이렇게 가운데를 접어놓고요. 상대방에게 전달할 때에는 손바닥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전달합니다. Fixing roll은 다들 아시겠지만 고정용 종이를 떼어내면 이렇게 너무 잘 붙어버립니다. 한번 붙으면 떼어내서 사용하기가 어렵죠. 옵사이트 역시 Dressing 시행자가 손바닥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주고요. 환자에게 붙이면 윗면에도 고정용 필름이 붙어 있습니다. 환자에게 붙인 후 윗면도 떼어주어야 하죠.
이렇게 두루마리 형식으로 생긴 Opsite와 fixing roll도 말씀드렸고 사이즈별 투명한 Tegaderm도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Tegaderm이 참 좋습니다. IV site와 각종 라인을 볼 수 있도록 붙이기만 하면 되고 SVC나 PICC 같은 관을 삽입해 놓은 부위에 염증도 많이 생기고 삼출물도 발생하는데 그것을 흡수하면서 치유를 도울 수 있도록 CHG, 즉 chlorhexidine gluconate 성분이 투명하게 가운데 붙어 있으니 활용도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부착 후에 떼어내기도 편하고 피부 자극도 일반 테이프나 fixing roll보다 좀 덜하죠. 좀 비싸다는 것이 함정이지만요. 이번에는 붕대 종류를 볼게요. 어디서나 보게 되는 탄력 붕대는 당연히 여러 가지 사이즈가 있고요. 대부분 센티미터 단위가 아니고 인치로 부르죠. 저는 여전히 이 인치 단위가 어느 정도 크기인지 많이 어렵습니다. 많이 사용하는 2인치는 약 5cm, 3인치는 약 7.6cm, 4인치는 약 10cm, 6인치는 약 15cm, 12인치는 약 30cm 정도 되니까 그 사이사이 것을 대략적으로 찾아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요즘에는 자가 점착 붕대를 많이 사용하고 있죠. 테이프처럼 끈적이는 제품이 아니죠. 붕대 자체로만 달라붙도록 만들어져서 피부나 머리카락 또는 옷에 달라붙지 않고 테이프가 필요 없고 유지력도 좋습니다. 다만 돌돌 말다 보면 점점 두꺼워져서 탄력이 더 붙어서 혈액순환을 어렵게 할 수 있으니 너무 당겨가면서 꾹꾹 누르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살살 돌려 말아서 한 번만 꾹 눌러줘도 충분합니다. 자가점착 붕대에서 이 Haft를 빼놓을 수가 없네요. 몰 엘라스트라는 것도 있죠. 매우 부드러운 붕대 종류죠. 그래서 성형외과 또는 breast OP 환자에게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고정도 잘 되고 움직임에도 불편을 주지 않을 정도로 얇습니다. Haft라는 뜻이 독일말로 가둬놓는 구류와 같은 뜻이라고 하네요. 이것이 latex free라는 것으로 매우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라텍스가 알러지를 많이 유발하죠. Immunoglobulin E 매개 반응으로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가볍게는 가려움증, 두드러기 같은 것에서 심하게는 혈관 부종이나 anaphylaxis 반응까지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피부 곳곳에 직접 닿는 dressing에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니까 latex free는 매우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붙이는 종류를 해볼게요. 두께와 사이즈가 다 다르고 면, 종이, 실크, 플라스틱, 실리콘 등 원료도 너무 다양하죠.
이거는 누구나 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과거에는 이 면 반창고가 가장 많이 사용됐다면 지금 가장 많이 늘 사용하는 것은 단연 흰색 종이 반창고입니다. 하루 근무 시에 적어도 2개 이상은 사용하는 것 같아요. IV 부착, Dressing 재료 위에도 많이 붙이고 떨어지면 또 붙이고 환자가 요청하면 붙여주고 여기저기 고정용으로 늘 사용하게 되죠. 종이 반창고 중에 흰색이 있고 갈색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흰색보다는 갈색이 좀 접착력이 덜합니다. 이것이 장단점이 있는데요. 피부가 약한 분들은 갈색 반창고를 붙여주는 것이 좋은데 비교적 잘 떨어져서 다시 붙여줘야 하는 상황도 많이 발생하죠. 성형외과에서는 Dressing 할 때에는 흰색은 잘 사용하지 않고 이 갈색 테이프를 많이 사용해요. 그리고 실크 반창고가 있죠. 접착력은 종이 반창고 정도 하는 것 같고 물에 적셔지지 않는 장점이 있고 손으로 잘 찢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비싸서 잘 사용 안 하죠. 다음으로 플라스틱 테이프가 있어요. 이름은 플라스틱이지만 부드러운 투명한 테이프인데요. 손으로 잘 잘라져서 업무할 때에는 참 편하지만 종이 반창고보다는 뻣뻣한 느낌이 있죠. 테이프의 엣지 부분이 뻣뻣해서 오히려 피부가 쓸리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것도 있어요. 실리콘 젤 테이프인데요. 피부에 자극을 거의 주지 않는 테이프예요. 그만큼 접착력도 좀 떨어지죠. 일반 두루마리 테이프 종류를 봤으면 이제 스테리스트립을 봐야죠. 수술 후 또는 베인 상처와 같이 일자로 생겨서 벌어지지 않도록 좀 당겨줄 필요가 있는 상처 어디든 스테리스트립 적용을 많이 합니다. 다만 큰 상처의 경우는 거의 많이 회복된 상처에 적용한다고 봐야 할 것 같아요. 길이가 짧은 아주 작은 상처의 경우는 바로 적용도 가능하겠고요. 수술 후에 꿰매 놓은 것을 하나하나 풀어가면서 피부가 붙었는지 관찰하면서 붙이게 되는데요. 그때 혹여라도 다시 벌어지지 않도록 고정해 놓기도 하죠. 사이즈별로 적용도 가능하고요. 상처 관찰도 쉽고 짧게 짧게 잘라서 사용하는데 Dressing 시행자에게 줄 때에는 끝부분을 잡고 가져갈 수 있도록 잡아주는 것이 좋겠죠? 이렇게 넓게 쓸린 상처나 삼출물이 계속 나는 상처는 적용이 안 되겠어요. 상처가 크거나 진물이 나거나 아직 무언가로 넓게 덮어주어야 하는 상황에서는 생긴 걸 봐도 딱 적용이 어렵겠다 싶을 거예요. Dressing 재료들이 모두 다 다르게 생기고 성분도 다른 것은 각자 다 다른 쓰임새가 있는 것이겠죠.
아, 드디어 재료를 끝냈네요. 병원에서 사용되는 것들은 모두 다 이야기해보려고 했는데 분명 제가 알지 못하는 재료도 많을 거예요. 그래도 Dressing 재료 1편에서 4편까지의 내용에는 최근까지 많이 사용되고 알아야 할 재료는 다 넣어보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 편에 드디어 욕창으로 진행해 볼 수 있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100회 기념으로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요. No irritable, no upsetting, no exciting day, please. 그리고 오늘 하루도 무사히. No irritable. 아, 나 진짜 이런 거 못하겠네. <laughs> 그리고 오늘 하루도 무사히.